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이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진짜 하늘과 땅의 경계가 없지 정말?
맞죠?
네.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어요. 아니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메시 선수.
알딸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이 엠씨를 맡고 있는 JTBC 톡파원 이십오 시 개편 소식입니다. 우리 이십오 시가 수요일에서 월요일로 변경될 것 같습니다. 유월부터는 JTBC 톡파원 이십오 시가 월요일로 변경되는데요. 수요일 날보다는 월요일 때가 훨씬 더 시간대가 좋을 것 같아서 시청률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톡파원 이십오 시 유월부터 월 편성 변경, 뜨거운 싱어즈 후속, 톡파원 이십오 시 편성이 변경됩니다. 십구일 조이뉴스 이십사 취재 결과 JTBC 예능 프로그램 톡파원 이십오 시는 유월부터 월요일로 자리를 옮겨 방송할 예정입니다. 현재 월요일 밤 아홉 시에 방송되고 있는 뜨거운 싱어즈는 오는 삼십일일 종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미 마지막 촬영을 마친 상태, 이에 톡파원 이십오 시가 자리를 옮겨 월요일에 시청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다만 정확한 날짜는 논의 중이며 엠씨와 출연진, 콘셉트의 변동은 없습니다. 톡파원 이십오 시는 생생한 세계 각국의 현지 영상도 살펴보고 화상앱을 통해 다양한 톡파원들과 깊이 있는 토크도 나눠보는 프로그램으로 전현무와 김숙, 양세찬, 이찬원이 엠씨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파일럿으로 시작해 톡파원 이십오 시는 시청자들의 호평 속에 정규 편성이 되었습니다. 시청률도 꾸준히 이 퍼센트를 유지하며 시청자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찬또위키다운 이력을 전하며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으며 전현무 역시 능숙한 진행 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김숙과 양세찬의 남다른 리액션 역시 재미를 더합니다. 톡파원 이십오 시가 떠난 수요일 밤 아홉 시에는 허재와 그의 아들 허웅, 허훈이 출연하는 새 예능 허섬세월이 방송됩니다. 허성세월은 허삼부자가 인적 드문 섬에서 생활하는 리얼 야생 관찰 버라이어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이찬원님 엠씨를 맡고 있는 톡파원 이십오 시 수요일에서 월요일로 갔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월요일날 저녁 아홉 시에 방송이 되는데 아무래도 시청률은 더 잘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축하드리면서 유월부터는 우리 JTBC 톡파원 이십오 시 수요일에서 월요일로 변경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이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진짜 하늘과 땅의 경계가 없지 정말?
맞죠?
네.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어요. 아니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메시 선수.
알딸딸. 응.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죠.
만 삼천 원. 못 먹어.
정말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 메시 선수가 경기 도중에 구토를 한 적이 있어요.
응.
너무 이쁘다. 어쩜 좋아.
아우 귀여워.
아, 그렇죠.
아, 난 겨울이 이게 난 이게 더.
난 이때 가야겠다.
나도 이때야.
최고! 최고! 최고!
와, 호주를 이겼다. 호주를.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와! 이거 진짜로? 진짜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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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찬원이 나에 끼지도 못하고.
나 수바프 잘 몰라요.
그래, 아직.
어, 진짜? 이 노래 정도랑 캐릭터 주요 캐릭터 이름 정도만 알지.
대충만 알지, 그지?
어, 잘 몰라요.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그때 만화볼 시간에 전국 노래자랑 다녔어.
나 지금 진짜 방금 진짜 꼬르륵거렸어 진짜.
나도 배고파.
어. 어. 우와, 진짜 맛있겠다.
보는 거야?
저 늦잠 잔 바보다.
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긴장하셔야겠어요.
그래.
호주 안 가도 되니까 라오스 좀 보내주세요.
어, 진짜?
그리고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고.
만 삼천 원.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네.
알파고 씨 때문에 줄리안 씨랑 저랑 말을 말을 못한 거예요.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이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진짜 하늘과 땅의 경계가 없지 정말?
맞죠?
네.
이어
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어요.
어, 알딸딸.
아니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메시 선수.
응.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고.
만 삼천 원.
응.
정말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 메시 선수가 경기 도중에 구토를 한 적이 있어요.
응.
너무 이쁘다. 어쩜 좋아.
아우 귀여워.
아, 그렇죠.
아, 난 겨울이 이게 난 이게 너무.
난 이때 가야겠다.
나도 이때야.
최고! 최고! 최고!
와, 호주를 이겼다. 호주를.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와! 이거 진짜로? 진짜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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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찬원이 나에 끼지도 못하고.
나 수바프 잘 몰라요.
그래, 아직.
어, 진짜? 이 노래 정도랑 캐릭터 주요 캐릭터 이름 정도만 알지.
대충만 알지, 그지?
어, 잘 몰라요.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그때 만화볼 시간에 전국 노래자랑 다녔어.
나 지금 진짜 방금 진짜 꼬르륵거렸어 진짜.
나도 배고파.
어. 어.
우와, 진짜 맛있겠다.
보는 거야?
저 늦잠 잔 바보다.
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긴장하셔야겠어요.
그래.
호주 안 가도 되니까 라오스 좀 보내주세요.
어, 진짜?
그리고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고.
만 삼천 원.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네.
알파고 씨 때문에 줄리안 씨랑 저랑 말을 말을 못한 거예요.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뷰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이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진짜 하늘과 땅의 경계가 없지 정말?
맞죠?
네.
이어
지금 할 말 없으니까 진짜 중국은
어, 진짜?
너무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어요. 아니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메시 선수.
알딸딸. 응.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죠.
만 삼천 원.
응.
정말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 메시 선수가 경기 도중에 구토를 한 적이 있어요.
응.
너무 이쁘다. 어쩜 좋아.
아우 귀여워.
아 그렇죠.
아, 난 겨울이 이기단 이게 너무.
난 이때 가야겠다.
나도 이때야.
최고! 최고! 최고!
아, 호주를 이겼다. 호주를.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와! 이거 진짜로? 진짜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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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찬원이 나에 끼지도 못하고.
나 수바프 잘 몰라요.
그래, 아직.
어 진짜? 이 노래 정도랑 캐릭터 주요 캐릭터 이름 정도만 알지.
대충만 알지, 그지?
어, 잘 몰라요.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그때 만화볼 시간에 전국 노래자랑 다녔어.
나 지금 진짜 방금 진짜 꼬르륵거렸어 진짜.
나도 배고파.
어. 어.
우와, 진짜 맛있겠다.
보는 거야?
저 늦잠 잔 바보다.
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긴장하셔야겠어요.
그래.
호주 안 가도 되니까 라오스 좀 보내주세요.
어, 진짜?
그리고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죠.
만 삼천 원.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알파고 씨 때문에 줄리안 씨랑 저랑 말을 말을 못한 거예요.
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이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진짜 하늘과 땅의 경계가 없지 정말?
맞죠?
네.
어, 진짜?
너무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어요. 아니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메시 선수.
알딸딸. 응.
우리나라는 저 한 그릇을 칠천삼백 원 주고 못 사 먹죠.
만 삼천 원.
응.
정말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 메시 선수가 경기 도중에 구토를 한 적이 있어요.
응.
너무 이쁘다. 어쩜 좋아.
아우 귀여워.
아 그렇죠.
아, 난 겨울이 이기단 이게 너무.
난 이때 가야겠다.
나도 이때야.
최고! 최고! 최고!
아, 호주를 이겼다. 호주를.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우와! 이거 진짜로? 진짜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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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찬원이 나에 끼지도 못하고.
나 수바프 잘 몰라요.
그래, 아직.
어 진짜? 이 노래 정도랑 캐릭터 주요 캐릭터 이름 정도만 알지.
대충만 알지, 그지?
어, 잘 몰라요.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그때 만화볼 시간에 전국 노래자랑 다녔어.
나 지금 진짜 방금 진짜 꼬르륵거렸어 진짜.
나도 배고파.
어. 어.
우와, 진짜 맛있겠다.
보는 거야?
저 늦잠 잔 바보다.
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긴장하셔야겠어요.
그래.
호주 안 가도 되니까 라오스 좀 보내주세요.
어, 진짜?
그리고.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